정태양이에요. 오늘은 바로바로 피젯 스피너를 리뷰해 볼 건데 제가 몇 가지 모아놨어요. 이렇게. 짜잔. 자, 첫 번째는 이걸로 해볼까요? 많이 반짝거리는 메탈인데 메탈. 잠시만요. 자, 요거는 열어보도록 하죠. 오, 무지개처럼 반짝거리는데 여기 구멍이 있어요. 뭐 뒤에 엄청 많아 보이죠? 아직 많이 남았어요. 한번 돌려볼게요. 오, 오, 이렇게. 오, 안정감 있고 잘 들어가네요. 오래오래. 요거는 네모났는데 제가 살면서 네모난 fidget spinner 처음 봐가지고 어떻게 돌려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돌려야 되나? 이렇게 해볼까요? 오, 이렇게 도는 거네요. 이건 네모나서 잘 안되고 요것처럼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건 안 되고 이제 이렇게 잡고만. 이게 화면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예뻐요. 이쁘어요. 화면에선 빨간색이죠. 근데 실제로 보면은 보라색이 가까운 건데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실라나? <clears throat> 그렇고 요거는 되게 부드럽네요. 잘 돌아가고. 다음 거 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아유, 엄청 큰 거네. 아, 이거는 하이라이트로 할게요. 요거는 오, 요건 좀 흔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안정감 있고 잘 돌아요. 이것도 메탈이네요. 똑같이. 아, 이렇게 손가락으로 돌리는 거군요. 아, 오, 이것도 꽤 괜찮네요. 시공으로! 자, 그 다음은요. 요거! 이거는 제주도에서 산 건데, 제주도 뭔지 알죠? 제가 제주도에 2박 3일 놀러 갔을 때 산 거예요. 이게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오, 이제 잘 돌아간다. 이렇게. 이것도 오래 잘 돌아가고 제가 또 좋아하는 빨간색이네요. 안정감 있고 부드러워요. 자, <clears throat> 이건 그림에 보니까 도끼처럼 생겼죠? 역시 안에 도끼 모양의 피젯 스피너가 들어있네요. 오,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뭔가 부드럽고 안정감 있네요.
아이차. 대망의 하이라이트. 응? 이건 뭐지? 오, 이 모양들 보니까 그냥 일반 fidget spinner가 들어있었던 것 같네요. 뭐지? 아무튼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아빠가 선물로 사주신 건데. 오? 이야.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잘 보이시나요? 됐다. 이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한 개가 돌아가면 이 전부 다 돌아가요. 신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게 사이즈가 크긴 큰데 한번 돌려볼까요? 아이고, 이게 손에 걸려서 스피드를 못 내겠어요. 오, 됐다. 이거는 진짜 손 큰 사람들만 사세요. 와, 근데 이거 묵직해서 진짜 오래 들어가네요. 대박. 에휴. 아무튼 fidget spinner 소개를 해봤는데 괜찮나요? 다음에는 어떤 시간으로 돌아올지 댓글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빠이.